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동음악 시간입니다. 네, 잘 지내고 계시죠? 날씨도 아주 좋아요. 자, 이번 주는 드디어 이제 실제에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어, 저랑 함께 피아노 실기도 하셨지만 어, 영유아 음악 교육에 대해서 이론적인 부분을 우리가 했었어요. 영유아 음악 교육이 무엇 때문에 중요하고 그 목적은 무엇인지, 그리고 또 음악적 개념은 무엇인지도 우리가 살펴봤어요. 리듬, 가락, 음색, 형식, 화음과 화성, 빠르기, 셈여림 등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음악 교수법에 대한 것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달크로즈, 코다이, 오르프, 고든 이렇게 그 학자들의 이론과 그, 그 음악 교육의 어떤 그 교수법인 유아 음악 활동이 어떻게 접목되고 있는지를 보았고, 그리고 영유아 음악 교육 과정에 대해서도 표준 보육 과정과 누리 과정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가정, 교육기관, 지역사회에서도 영유아 음악 교육을 위한 환경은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어떻게 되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 음악 활동을 실제적으로 실행을 할 때 계획하고 실행하고 평가하는 그 단계, 그리고 또 어, 음악 교육을 하는 교사로서는 음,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는지 일화 기록 등 그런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었어요. 자, 그 다음 이번 주는 칠 주부터는 영유아 음악 활동에 듣기와 관련되어 있는 실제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잘 되고 있죠? 자, 듣기입니다. 실제는 듣기, 노래 부르기, 악기 연주하기, 신체 표현하기, 창작하기 요렇게 이렇게 나누어서 살펴볼 건데, 비대면에서는 여러분하고 듣기하고 노래 부르기 관련되어 있어서 비대면 수업을 하고 그 이외에는 대면 수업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어, 좀 잘 안 나오거든요. <laughs> 좀 이해 부탁드려요. 제가 강의를 delay 하려고 하다가 여러분 시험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촬영을 delay를 하면 시험 준비하시는데 어려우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냥 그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듣기의 실제에 대해서 하는데요. 어, 듣기라고 하면은 음악 활동 중에서 음악 감상이 있겠지요. 음악 감상에는 청각예술의 기본 요소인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는 게 음악 감상입니다. 청각예술. 그리고 음악 감상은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게 하는 능력을 가지게 하기도 하고 창의적인 상상을 가능하게 하고 모든 음악 활동의 기초가 됩니다. 심미적 체험을 가능하게 하고요. 시대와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듣기 능력의 발달은 태아기 때부터 우리가 어, 어떤 음악을 들려주었을 때 태동이 시작되는 그러한 음, 반응을 볼 수가 있는데요. 태아 때부터 듣기 활동이 시작이 되고 출생을 하고 나서 출생 후에 사에서 팔 개월에도 주변 소리에 적극적으로 반응을 하고요. 육, 칠 개월이 되었을 때는 음정을 구별하기도 하고 또 돌이 지나면서 적극적으로 소리를 탐색하고 만 이, 삼 세일 때는 소리에 대한 집중 시간이 길어지고 신체를 이용한 적극적으로 반응을 하고요. 또 만 삼, 사 세에는 반복 듣기가 가능하고 만 사, 오 세는 자신이 원하는 좋아하는 음악을 선택해서 듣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소리를 탐색하는 활동은 사람의 소리, 자연의 소리, 생활의 소리, 악기 소리, 이렇게 소리를 우리가 탐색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여기 있는 소리 중에서 어떤 소리가 가장 탐색을 원하는 소리입니까? 자, 사람의 소리 한번 들어보십시오. 사람의 소리. 여러분은 사람의 소리를 언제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사람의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요? 자, 그 다음 자연의 소리. 자연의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음, 저 좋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연의 소리를 좋아할 것 같습니다. 자연의 소리라고 하면 어, 새 노랫소리, 바람 소리, 또 뭐가 있을까요? 나무 소리, 햇살 소리 이런 게 들리는 듯해요. 자, 그 다음 생활의 소리는요. 일상생활 중에서. 여러분 버스 타고 다니시면 버스 안에서 나는 소리도 생활의 소리예요.
또 수업이 시작되기 전에 여러분이 수업을 준비하는 그런 여러분의 어떤 일상생활의 소리, 그 다음에 여러분이 집에 계실 때 각자의 가족들이 각자의 활동을 하고 있을 때 내는 소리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악기 소리는, 악기 소리 하면 어떤 소리가 떠오르세요? 네, 자, 이렇게 소리를 나누어서 탐색할 수 있습니다. 자, 그냥 듣기 하고요. 음악적 요소에 반응하며 듣기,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그냥 듣기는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도 그냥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소리나 음악을 들을 수 있죠. 그래서 유아교육기관에서는 자유선택 활동이나 자유놀이 시간이나 간식을 먹을 때나 점심, 등하원 시간 등, 어, 또 자연스럽게 어, 그날의 분위기, 기분, 어떤 주제에 대한 것, 그런 것들이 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그냥 듣기입니다. 아무런 계획 없이 소리나 음악을 틀어주었을 때, 그런데 그 소리가 그냥 듣기지만 소음으로 될 수 있다는 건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음악적 요소에 반응하며 듣기는 그냥 듣기보다는 음악을 분석적으로 듣는 교수 방법입니다. 그래서 소리나 음악의 특징에 반응하기 쉽도록 어, 이렇게 어, 교구재를 마련할 수 있겠지요. 부드러운 선율이나 리듬을, 리듬의 흐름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리듬 막대, 스카프 등을 이용할 수 있겠고요. 또 사분의 사 박자 혹은 사분의 이 박자 아니면 사분의 삼 박자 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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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박이나 리듬을 인식할 수 있는 콩주머니도 우리가 음악적 요소에 반응하며 듣기 위한 기구가 될 수 있고요. 또 공이나 훌라후프는 어, 어떤 스타카토 탁탁탁탁 끊어지는 거라든지 아니면 레가토 이렇게 이어주는 음의 흐름이나 분위기를 표현하는데 유용한 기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게임적인 요소를 가미해서는 박자나 리듬이나 표현적인 질에 반응하기 위해서는 고무줄도 사용할 수 있고 또 퐁퐁퐁 뛰는 트램펄린을 트램펄린이라는 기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또 동화나 이야기를 음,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음악의 형식이나 흐름, 분위기 등의 음악적 요소를 살려서 다양한 동화나 이야기와 함께 음악을 들려주는 방법이고요. 또 음악적 요소에 어울리는 동화가 없을 경우에는 교사가 곡을 분석한 흐름대로 동화를 만들 수 있고, 이러한 활동이 익숙해지면 유아들도 음악에 맞는 동화를 선정하거나 또 만들 수도 있는 활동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연상되는 악기나 음악적 요소에 어울리는 악기를 탐색하고 연주해 볼 수 있고요. 당연히 악기를 이용한 음악적 요소에 반응하며 듣기는 어, 악기 연주 소리가 듣기 활동을 방해하지 않도록 연주 세기를 고려하며 활동을 해야 되고, 또 스타카토 음악을 표현할 때는 울림이 없는 나무 악기나 레가토를 표현할 때는 울림이 긴 타악기를 선택해서 연주해 볼 수 있겠지요. 자, 또 신체를 활용해서 음악적 요소에 반응하며 듣기도 할 수 있습니다. 음악에 나오는 음악적 요소에 따라서 신체로 반응하며 표현할 수 있고요. 또 부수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자료 준비가 필요 없을 수도 있고요. 신체를 활용하는 거는. 그리고 단순하게 음악을 들으면서 특정 신체 부위를 까딱거리거나 뭐 고개를 까딱일 수도 있고 발을 까딱일 수도 있고 손을 까딱까딱거릴 수도 있고 또 가볍게 흔들기, 박자에 맞춰 지휘하기 등을 통해서 신체를 활용해서 음악적 요소에 반응하며 듣기도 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어, 교사가 신체 표현의 요소를 이해하고요. 움직임의 모델링을 다양하게 제시를 해서 꼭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모델링을 다양하게 제시해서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대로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리고 말 리듬이라고 있습니다. 소리나 음악이 포함되어 있는 리듬 패턴에 말 리듬을 얹어서 따라라라리라람 따란, 우리 이거 한 거 기억나나요? 우리 말 리듬으로 해서 음, 문지기 문지기 음악도 우리 노래 한번 불렀었는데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말 리듬. 음, 봅시다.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음, 대문놀이 우리 오음계 했을 때요. 삼십이 페이지에 있네요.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문 열겠네. 이런 말 리듬 음, 혹은 음이 없는 음이 없는 노래 뭐가 있을까요? 어, 우리 전래동요. 전래동요의 그거 있죠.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이거를 말 리듬을 이용해서 이 리듬 패턴을 다른 리듬을 얹어서 노래 부르고 감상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 리듬은 너무 길게 하는 것보다는 짧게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리듬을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이나 평면, 입체 조형물을 활용할 수도 있어요. 그림을 보면서 음악을 감상하거나 그림 혹은 평면, 입체 조형물 등으로 표현해서 음악적 요소에 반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노래를 들으면서 어울리는 그림을 감상하고 연상되는 그림을 그리고 음 개념을 표현하는 그리기, 연상되는 색깔 고르기, 질감 표현하기, 소리를 기호화하기, 다양한 물체로 평면 혹은 입체 조형물을 구성하기 등의 활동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악보를 통해서 음악적 요소에 반응하며 듣기는 다음과 같이 할 수 있겠죠? 음 높이와 리듬을 표현한 그림 악보, 입체 악보. 음, 음, 교재를 한번 볼까요? 교재는 교재는 듣기와 관련되어 있는 백십칠 페이지부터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백삼십구 페이지에 보면은 아까 우리 좀 전에 살펴보았던 그림이나 평면, 입체 조형물을 활용해서 악기 소리를 찾는다든지 또 악기 소리를 듣고 생각나는 색깔이나 모양을 떠올려 볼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악보를 통한 거는 음, 우리가 그 피아노를 연주할 때 여러분 우리 악보 보면서 하잖아요. 그쵸? 거기서 음 높이와 리듬을 표현한 그림 악보, 그림 악보, 그리고 입체 악보, 자연물, 컵, 생활용품을 눈으로 따라가거나 손가락으로 따라가며 음악을 듣는 활동.
능숙해지면 그림 악보 혹은 입체 악보를 직접 만들어 볼 수도 있고, 또 어, 그림이나 입체 악보 보는 것이 익숙해지면 실제 악보를 소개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실제 악보를 먼저 제공하는 것도 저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악보를 제, 제공을 해서 거기서 높은 음과 낮은 음을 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좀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림 악보도 물론 중요하고 입체 악보도 물론 재미있겠지만 실제 악보를 통해서도 이렇게 오선이 있고 높은 음자리표가 있고 또 어, 여기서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에서 높은 음과 낮은 음을 알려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생각을 표현하며 듣기 있습니다. 생각을 표현하며 듣기. 생각을 표현하며 듣기는 뭘까요? 자, 생각을 표현하며 듣기 활동은 유아의 생각을 표현하는 단계, 유아의 생각을 표현하는 단계. 그래서 음악적 요소에 반응하며 듣기 활동보다는 좀 더 상위 개념일 수 있다. 소리나 음악을 듣고 떠오르는 느낌이나 생각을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하며 듣는 활동을 말하는 겁니다. 소리를 듣고 떠오르는 느낌이나 생각을 말이나 동화나 동시, 그림, 신체로 생각을 표현하며 이렇게 듣는, 표현하며 듣는 활동입니다. 그리고 분석하며 듣기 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교사가 듣기 활동을 계획을 할 때, 어, 분위기, 악기, 형식, 박자, 시대 등을 분석하며 듣는 방법인데요. 왜냐하면 이전에 있었던 노래, 아, 이전에 불렀던 노래 혹은 어, 뭐, 음, 아주 옛날에 불렀던 노래 혹은 지금 우리가 어, 즐거운 행사 때 부를 수 있는 노래, 누구를 생각하면서 부를 수 있는 노래, 여러 가지 등을 고려해서 분석하며 느낄 때는 교사뿐만 아니라 유아들 앞에서 제시한 듣기 활동을 하다 보면 곡을 분석하는 능력도 생겨나게 되고요. 또 고든이 이야기하는 곡을 오디에이트하는 과정의 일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듣기 활동의 계획, 실행, 평가하기 보겠습니다. 계획, 실행, 평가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죠. 계획, 실행, 평가되어 있습니다. 계획을 할 때는 감상곡을 선정을 하고 감상곡을 분석을 하고 목표 설정하기, 수업의 흐름 결정하기, 매체 선정하기 이렇게 있습니다.
자, 감상곡을 선정을 할 때는 주제 살펴보기, 유아의 발달 고려하기, 곡의 종류 선택하기 있습니다. 감상곡을 분석을 할 때는 음 개념, 리듬, 가락, 형식, 빠르기, 셈여림, 음색 등 이거를 우리가 어, 교사가 먼저 음 개념을 살펴보고 대조를 이룰 수 있는 곡도 찾아보고 시대적 흐름은 어떠한가, 그리고 악기의 구성은 어떠한가, 전체적인 곡을 분석해보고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곡의 특징이나 활동으로 연계하면 효과적일 것 같은 특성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지식, 기술, 태도의 목표가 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목표를 설정하고 곡을 분석한 결과를 기초로 목표를 설정하지요. 그리고 목표에 맞는 교수 방법을 선정을 해서 그냥 듣기, 음악적 요소에 반응하며 듣기, 생각을 표현하며 듣기, 분석하며 듣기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매체를 선정을 해야 되겠죠. 수업에 필요한 그리기 도구 필요하다든지 리본 막대, 스카프, 공, 사진, 동영상 등을 부자재를 어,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음악을 들려줄 매체를 선정을 하죠. 녹음된 음원일지, 연주 동영상일지, 교사가 직접 연주할지, 학부모 또는 지인을 초청해서 연주를 들려줄지, 지역사회의 공연을 활용할지 등에 대한 매체를 선정하는 것이 계획하기 단계에서 포함됩니다. 자, 그 다음 실행입니다. 실행을 할 때는 도입하기, 실제 수업하기, 마무리하기 이렇게 있습니다. 도입하기에는 다양한 방법으로 오늘의 활동을 도입하는 건데요. 동화를 들려줄 수도 있고 소리나 곡의 음악적 요소에 맞도록 움직여보는 것. 그리고 소리나 곡을 설명 없이 먼저 그냥 들어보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소리나 곡에 대한 배경을 설명하는 것일 수도 있고 수수께끼 맞히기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유아들이 아, 선생님이 이제 듣기를 시작하네, 듣기 활동을 준비해왔네, 나는 그냥 따라해야지, 이게 아니라 유아가 이 활동을 어떻게 재미있게 음, 하고 싶도록 할 것인가를 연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겠죠. 선생님이 다 준비했으니 이대로 같이 하자가 아니라 어, 일상생활에서 유아의 흥미는 어떠한 것이 있었으며 놀이는 또 어떻게 이루어졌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계획을 하고 또 유아들이 아, 나 저거 진짜 너무 하고 싶다. 선생님하고 저거 너무 하고 싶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유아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이끌 수 있도록 하는 아주 매력적인 수업을 고안을 해야, 해내, 해내야겠죠. 자, 마무리하기에는 어, 실제 수업을 할 때는 다양한 교수법 중에서 선택한 방법으로 접근을 하고 마무리하기는 느낌을 나누고 또 어떤 목표가 있었는지 달성을 했는지 확인을 하는 단계가 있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전이 활동이나 확장 활동을 생각하는 것.
자, 그 다음 평가는 자신의 수업을 분석하고 매체를 선정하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는 것으로 나누어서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다 이제 수업이 끝난 상황이겠죠? 활동의 목표가 적절했는지, 목표는 또 잘 이루어졌는지, 그 다음 활동 자료는 적절했는지, 활동하면서 예상하지 못하는 어려움은 없었는지, 준비가 부족한 부분은 없었는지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체에, 선정한 매체에 대해서는 유아들과 나눈 평가를 다음 활동에 적용해 보고요. 또, 어, 이 수업에 대한 평가를 기반으로 수업 목표를 수정을 하거나 다시 재설정을 하고요. 다른 수업과 연계하거나 확장할 목표를 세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듣기 활동의 계획, 실행, 평가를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 차시에서는 소리 탐색하기 음악 감상의 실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해요. 나머지 시간은 지금 방금 한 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시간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